집중을 해야 됩니다.
오구 높은 공 때렸어요. 양석환의 타구가 왼쪽으로 왼쪽으로
와우.
넘어갔어요.
들어올렸습니다. 뻗어갑니다. 좌중간 멀리 갑니다. 계속 갑니다. 아직도 갑니다. 담장 바깥에 떨어집니다. 타자 오늘 삼 번 타자 양석환 들어올렸습니다. 높게 뻗어갑니다. 왼쪽 높게 멀리 담장 담장 바깥에 떨어집니다.
정말 뜨겁습니다.
오, 풀카운트 승부 결과 확인합니다. 왼쪽 담장 넘어갑니다. 넘어갑니다. 양끝 끌어당긴 타구 석양을 향해 날아갑니다. 타구는 동점을 향해 넘어갑니다.
감긴 타구 왼쪽으로 타구는 큼지막하게 높게 계속해서 뻗어갑니다. 양석환의 투런.
왼쪽으로 뻗어가는 타구 담장 넘어갑니다.
관 선수는 어떨까요?
왼쪽으로 높게 멀리 이 타구는 높게 떠서 돌아오지 않습니다.
걷어 올렸습니다. 왼쪽 멀리 좌익수가 쫓아갑니다. 담장 넘었습니다. 양석환 back-to-back 홈런.
초구 걷어내면서 왼쪽 담장을 넘어갑니다. 달아나는 투런. 걷어냈고 왼쪽 다시 뻗어갑니다. 양석환 연타석 홈런. 지금도 투런.
<laughs> 예. 받아 때립니다. 오. 왼쪽으로 뻗어갑니다. 좌익수 뒤로 이 타구는 담장 쪽입니다. 담장 오. 넘었습니다. 양석환 솔로 홈런.
승부수를 띄운다고 한다면 어, 잘 맞았는데요.
좌중간으로 날아갑니다. 좌익수와 중견수가 따라갑니다. 그러나 담장을 넘어갑니다.
처럼 많은 박수를 받으실 겁니다. 왼쪽 빠르게 뻗어갑니다. 좌익수 뒤로 담장을 넘어갑니다. 번개 같은 홈런 양석환.
우선 선발을 하려면은
잡아당겼습니다. 양석환의 타구 좌중간으로 좌중간으로 멀찌감치 넘어갑니다.
이 구째 변화구를 돌렸습니다. 좌익수 뒤쪽으로 이 타구가 담장을 넘었습니다.
어, 멀리
홈런엔 두 배의 홈런으로 갚아주는 양석환.
더 올렸습니다. 높게 떴고 좌익수 물러납니다. 타구 담장 쪽 담장 넘어갑니다.
지금 어제는 또 안타가 없었거든요.
그렇죠. 걷어냅니다. 양석환 타구 왼쪽 높게 멀리 깊게 넘겼어요.
육 구 끌어당긴 타구 왼쪽에 크게 날아갑니다. 담장 쪽 담장 넘어갑니다. 포를 때립니다. 양현종의 짙은 아쉬움 이후에 터진 양석환의 선제 솔로 홈런.
높은 볼 타격 왼쪽으로 떠갑니다. 담장 담장 넘어갑니다. 양석환의 스리런.
걷어냅니다. 양석환 타구 왼쪽으로 넘어갔어요.
One and two. 변화구 강하게 돌렸고 이 타구는 이 타구는 동점의 양에서 밴스 들어갔어요. 양석환 동점 솔로. 시즌 스물한 번째 홈런을 기록하는 양석환 선수입니다.